어, 하나하나 차곡차곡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가 옷이랑 손수건 이런 거 먼저, 손수건은 손수건대로 세탁망에 따로, 속싸개를 어? 아니다. 속싸개를 이건 뭐야? 다 쌀게요. 그리고 비데이 달력 두상베개. 초점책은 혹시 몰라서 그냥 보여주고 싶어서 가져가고요. 손톱 깎기를 가져가야 돼. 어, 이것도 모르니까 우선 싸는 걸로. 맘스 안스패티 이거를 넉넉히 세 개, 그리고 중형 생리대도 하나, 물티슈, 자, 물티슈, 마이비데, 소독티슈, 이렇게 해서 물티슈 종류는 세 개를 챙겼어요. 그리고 이거는 건티슈인데 모유 수유한 다음에 이제 닦을 때나 이제 보면은 용도가 이렇게 있는데 기저귀 교체 시에도 좋고요. 턱받이용, 그러니까 뭐 손수건이나 이런 물티슈 대신에 건티슈를 사용하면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건티슈는 이, 이 정도랑, 이건 수유 패드, 수유 패드 챙겼어요. 이거는 모유 저장팩이랑 양배추 가슴팩. 모유 수유하면은 열감이 엄청 올라온다 그래서 이렇게 양배추 팩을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저는 제왕절개라서 이렇게 시카밴드 스미스 앤 스미스 앤 드네퓨 여기 거, 그리고 비판텐 연고 꼭 챙겨야 된다 그래서 저는 두 종류 챙겼어요. <laughs> 아이고, 두 개. 그리고 이 손목 보호대랑 압박 스타킹, 그리고 복대. 복대 병원에서도 준다는데 저는 따로 지금 우선 하나 주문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나를 위한 준비를 합니다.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샤워 티슈인데요. 어, 제왕절개 한 다음에 거의 샤워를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. 병원에 입원하는 동안. 그러니까 샤워 티슈, 티슈로 몸을 좀 깨끗하게 닦을 수 있으니까 샤워 티슈 이렇게 챙기고, 멀티탭 꼭 챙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멀티탭은 사 구짜리로 저는 샀거든요. 멀티탭 꼭 챙겨주세요.
그리고 저는 수유복 세 개랑 수유브라 세 개를 이렇게 챙겼어요. 조리원에서 조리원복도 있지만 수유복 좀 추울 수도 있으니까 수유복이랑 아우터 한 두 개 정도만 챙겨서 가요. 그리고 뭐 샴푸나 린스, 그리고 바디는 저는 스크럽 제품을 싸가거든요. 스크럽, 그리고 튼살 크림, 튼살 오일, 폼 클렌징. 그러니까 씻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것들 포장하고요. 그리고 선물 받은 영양제 먹던 거 고운자임맘이랑 이거는 오메가, 그리고 이건 철분제, 영양제 챙겨주고, 이거는 금동이 태어났을 때부터 썼던 일기인데 가가지고 또 이어서 쓰려고요. 수건은 병원에서 쓸 수건들을 넉넉히 네 장 정도 챙기고, 어, 양말은 이렇게 수면 양말이랑 불편하지 않은 양말들로 이것도 네 개 정도 챙겼어요. 그리고 마스크, 마스크 챙기세요. 텀블러. 그리고 구부러진 빨대를 꼭 챙겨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주문을 해놔서 주문 오면은 그때 이제 구부러, 제왕절개 했을 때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구부러진 빨대를 꼭 같이 챙겨주세요. 그리고 편안한 슬리퍼. 조리원에서랑 병원에서 신을 건데 되게 푹신푹신한 걸로 슬리퍼 하나.
뭐야?